KBS 피어나라 대한민국 심수봉 언택트 방청 오늘 스타트. KBS 2021 한가위 대기획 피어나라 대한민국 심수봉이 9일부터 시작된 언택트 관객 모집과 함께 전 국민을 하나로 만들어줄 소통 공연의 막을 올린다. KBS 2021 한가위 대기획 피어나라 대한민국 심수봉 제작진은 9일 오는 20일까지 KBS 홈페이지를 통해 올타임 레전드 가수 심수봉이 진심을 담아 만든 새로운 공연과 특별한 순간을 가장 먼저 함께할 언택트 관객을 모집한다라고 전했다. KBS 2021 한가위 대기획 피어나라 대한민국 심수봉은 세대를 관통하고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국민 가수 심수봉의 26년 만의 첫 TV 단독 쇼 위기의 순간마다 함께 견뎌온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잘해왔고 잘하고 있고 잘할 수 있다는 희망과 위로를 노래로 전하는 무대가 마련됐다는 점에서 관심이 모아진다. 이와 함께 KBS, 2021 한가위 대기획 피어나라 대한민국 심수봉의 포문을 여는 1차 티저 영상도 공개됐다. 공개된 영상에는 심수봉의 명곡인 비나리가 흘러나오는 가운데 백만 송이 장미를 연상시키는 새빨간 장미가 하늘거리고 있어 26년 만에 찾아온 국민 가수 심수봉의 귀환을 기대하게 한다. 특히 이번 공연은 전 국민의 향수를 자극하는 추억의 노래와 더욱 짙어진 심수봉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무대뿐 아니라, 어디서도 본적 없는 심수봉의 새로운 모습이 더해진 예정이다. 이에 2021년 더 빛나는 대한민국을 노래할 KBS 2021 한가위 대기획 NLT 피어나라 대한민국인 GT 심수봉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윤상근 기자 SGYOON 골뱅이 mt.co.kr